크립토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지금 쌍바닥을 그리면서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도지코인은 머스크 심리의 온도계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자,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거나 미래의 어떤 향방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면 굉장히 시장이 뜨겁게 반응을 하고, 최근은 도지코인에 대해서는 그닥 언급이 없는 관계로 지금 바닥을 기면서 시장에서 약간 소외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 도지코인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손실 구간일 테고요. 향후 우리가 도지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수익을 볼 수 있다면 어느 시점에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지 명쾌하게 또 간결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그날 그날의 시황을 분석을 하고 코인들을 서칭을 하다가 그날 시황에 가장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을 선별을 하고 제가 설정해 놓은 JL라인에서 제시해주는 매수 타이밍이 발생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JL라인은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제공해주지 않는 기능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서 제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승률은 80에서 90% 정도가 되고요. 지금 같은 횡보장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제가 이 지표를 근간으로 아주 적절한 그리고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시면 무료로 매일매일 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 단타로 누적된 수익을 올리시고 싶은 분들은 꼭 아래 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점점 점점 증가해가는 시드의 즐거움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지코인은 밈코인의 1세대죠. 1세대 밈코인으로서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도지코인은 전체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9위입니다. 9위. 굉장히 높은 순위고요. 그만큼 도지코인에 돈이 몰려있다. 여러분도 물려있지만 다른 사람, 물려있는 사람이 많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물려있는 게 많은 상품은 앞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그레이스케일에서 ETF 신청을 했었는데 보류가 됐어요. 헤데라 코인하고 아발란체 코인하고 같이 보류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약간 시장에서 각광을 못 받고 있는 형태지만 이 밈코인이라는 거는 자체적인 내러티브 같은 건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일론머스크의 심리의 온도계로서 일론머스크가 언급을 하면 상승을 하고 일론머스크가 언급을 하지 않으면 하락을 하는 형태의 흐름을 보이다가 어느새 어마무시하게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돼서 시가총액이 커져버렸어요.
자, 그러면 자본의 속성상 자본은 그 내러티브라든지 내재적인 가치 이런 것들은 별로 상관하지 않습니다. 자, 자본이란 건 오로지 수익만을 바라봅니다. 자, 사람들이 도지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도지코인에 돈이 많이 몰려 있어요. 그러면 이걸 뺏어 먹기 위해서 어떤 식의 작업이든 합니다. 그래서 이 도지코인을 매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도지코인의 고래들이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지, 얘들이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지에 주목해야 되고요. 그 고래들이나 거인들은 그 도지코인의 ETF의 상장 확률이라든지 시기에 대해서 우리보다 더 빨리 알 수 있습니다. 자, 상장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 지난 12월 달이죠. 지난 12월 달에 거의 600원 선에 있었던 OBV의 수준하고 지금 현재 수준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이 OBV 차트라고 하는 건 세력들의 매집을 체크할 때 주로 요긴하게 쓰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요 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짚어드릴 거고요. 매물대를 봐도 메인 매물대가 지난 4월달 기준으로도 한 280원 정도 선에 위치해 있고요. 작년 10월달 기준으로 큰 상승을 겪고 떨어졌지만 굉장히 위에 많이 물려 있습니다. 600원대. 자, 600원대에 많이 물려있는 매물대가 지금 손절을 하지 않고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600원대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 저항선 역할을 하겠지만 지금 가격이 워낙 230원대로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반대로 생각하면 600원대까지의 상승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형태로도 받아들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도 쌍바닥을 그리고 긴 꼬리를 달면서 들어올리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게 약간 들어 올려져서 전고점에 해당하는 270원 전선까지 들어가면 저는 진입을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진입에 대한 문자를 드릴 생각이고요. 그러면 전고점에 그 전전고점인 이 double bottom의 넥라인 라인까지는 수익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딛고 일어서서 저항해서 다시 메인 매물대 600원 선까지 올라가느냐는 그 다음의 문제지만 아마 시기상으로 연내에는 ETF가 승인이 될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ETF가 승인이 되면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상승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에 돈이 많이 모여 있어요. 전 세계 시가총액의 9위예요. 어차피 매매라는 건 제로섬입니다. 자, 많이 털어먹을 수 있는 파이가 큰 상품 털어먹기 위해서 기관이 덤비기 시작하면 그래프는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보다 정보력도 빠르고 약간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많은 자금력과 많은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고래들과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들과 같이 움직이든지 아니면 그들의 행보를 예상해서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고요. 지금 밈코인 자체에 여러분의 큰 자산을 걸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고요. 일정 부분 진입을 해서 2배에서 3배 정도 밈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 도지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홀딩을 해서 손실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첫 번째, ETF 발표가 나기 전까지, 두 번째, 200선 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홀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처음 도지를 매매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포인트는 말고 전고점에 해당하는 260원대에 도달을 하게 되면 진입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진입 시점에 대한 정보들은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발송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도 꼭 도지코인을 통해서 수익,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가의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고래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경기 전반에 관한 매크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충분히 분석을 하고 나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방향성을 토대로 매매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상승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을 길게, 하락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도 짧게 설정을 해야 승률을 높이고 착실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분석을 해서 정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시장 상황에 가장 맞는 코인을 선별을 하고 그 코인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하고 행동 요령까지 첨부해서 매일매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수익 보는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를 안 보고 포카를 칠 수는 없는 거죠. 최소한의 시장에 대한 공부와 포지셔닝에 대한 테스트를 병행을 하시면서 승률과 수익률을 조금씩 확인해 보시다 보면 이기는 습관이 붙을 수 있고요. 그 이기는 습관이 붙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드는 급격하게 늘어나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시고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